능선을 타고 산을 넘으려고 했는데 산이 너무 험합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 해안가로 갯바위로 진입하려고 하는데, 사실 간조 때는 가능할 것 같아요. 예. 가능한데 문제는 이제 물이 돌았을 때 못 나오거든요. 예, 그러면 내일 새벽에 나오든지 해야 되는데, 예, 너무 좀 낚시, 예, 시간이 좀 모자라고 또 물이 지금 그 죽는 물때라서 물이 지금 이제 안 빠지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불안합니다. 그래서 그냥 예전에 했던 데서 좀 뭐 대물을 노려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채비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이론스 지그헤드의 4인치 웜입니다. 예. 보시면 쇼크 리더를 짧게 맸어요. 예. 이렇게 쇼크 리더는 이제 5호고, monoline 5호고, 원줄은 합사 1.5입니다. 예. 쇼크 리더를 이렇게 좀 짧게 맨 이유는 뭐 사실 뭐 좀 원줄을 보호하려고 그래요. 예. 아유, 왔습니다. 이거 뭔지 모르겠네요. 좋습니다. 광어 같은데 느낌이. 예, 광어입니다. 광어. 보십시오. 광어네요. 갸풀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들어볼까요, 그냥? 줄이 끊어졌네요. 다 올리고 나서. 그래도 다행입니다.
뭐 얼추 육자가 뭐 조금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한 58? 사이즈 좋습니다. 아, 이거 이빨을 조심해야 돼요. 광어는 이빨이 상당히 날카롭습니다. 그냥 스치기만 해도 아유, 많이 다쳐요. 왔습니다. 아, 대물 같아요. 대물, 대물, 대물. 느낌에는 4자 우럭 같습니다. 4자 같아. 4자. 4자 이상? 와, 사이즈 좋습니다. 이거. 40, 42? 죽입니다. 손맛 끝내줍니다. 이런 거 잡다 보면 이 3자가 우럭 같지가 않아요. 또 파고들었어요. 너로 또 파고들었습니다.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아, 아깝네. 나오겠죠, 설마? 아, 놓쳤습니다. 아, 요번에는 방생 사이즈는 아닙니다. 어휴. 예, 방생 사이즈는 아닙니다. 한 뭐 3자 넘을 것 같아요. 이거 파고드네. 뭐 한 35 되려나요? 힘쓰는 거 보니까. 아, 자, 아주 크진 않은 것 같은데. 아유, 그래도 이거, 뭐야, 이거. 어이구, 좀 작게 봤는데.
끌어올려 보니까 크네요. 자, 이 정도 돼야 좀 우럭 같습니다. 칼로 아가미 쪽에 구멍을 내준 다음에 이렇게 줄을 넣어서 넣습니다. 넣어서 우럭을 통과시켜요. 이렇게 35 이상은 다 이렇게 합니다. 예, 왜냐하면 깨미에서 좀 탈출할 수 있거든요. 아, 걸렸습니다. 걸렸어. 나왔습니다. 아이고, 야, 얼마나 크냐 보자. 어? 얼마나 크길래 그렇게. 아, 좋습니다. 아이고, 아유, 와, 요번에도 조금 사자가 조금 안 될 것 같은데 한 37? 아, 낚시를 마셔야 되겠습니다. 아, 지금 바람이 너무 불어요. 예, 어제 저녁까지도 괜찮았고 뭐 밤에도 할만했었는데, 예, 새벽부터 바람이 엄청 불기 시작합니다. 예, 도저히 뭐 낚시를, 예, 할 수가 없어요. 뭐 좀 씨알급 우럭을 몇 마리 잡긴 했는데 좀 아쉽습니다. 예. 뭐 한 38? 예. 뭐 광어 한 마리 잡고, 예. 조금 아쉬운 조과네요. 예, 낚시를 마치겠습니다.